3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역대상 18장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시작하신 후 성경 1, 2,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은 선지자 사무엘과 다윗의 아버지를 포함해서 사람들 눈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다지 내세울 것이 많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신앙만큼은 남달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골리앗 앞에서 떨고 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흔히 볼 수 있는 믿음이 아닙니다. 하루 강아지 봄 무서운지 모른다는 말이 있는데 골리앗 앞에선 다윗의 모습이 꼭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붙들린 다윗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어렸을 때의 믿음이 장성해도 변치 않았습니다. 시편 18편 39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믿음 있는 자들에게 넘치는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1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마를 빼앗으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에 힘입어 다윗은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들을 정복하였습니다. 블레셋, 모압, 소바, 다메섹 아람, 에돔 등의 나라였습니다. 다윗은 이 나라들을 굴복시켜 조공을 바치게 했으며 그 지역에 수비대를 설치하여 군사적 안전을 이루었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승리의 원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했습니다. 6절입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도 삶 속에서 승리하고 이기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21장 31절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횃불 언약을 통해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7절 18절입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약속의 땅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은 1차적으로 정복시대 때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인 성취는 다윗 시대 때 완성이 됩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순종. 다윗은 자신에게 승리를 주셨던 하나님께 말로만 감사하다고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승리에서 얻은 것을 버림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이것은 왕이 병마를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는 율법의 지시를 따른 것입니다. 신명기 17장 16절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다윗은 자신의 병력에 큰 힘이 될 병마를 선택하는 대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순종은 좋은 결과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 과정이 손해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건너뛰고 싶을 때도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적인 순종은 건너뛰고 좋은 결과만 바랍니다. 다윗은 순종의 과정이 당장은 손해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은 승리와 성공으로 이끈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시편 18편 20절 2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다윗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 순종의 대가로 승리와 큰 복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의 초석을 세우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 정도로 많은 물질적인 복과 인정을 받으면 자기 자신의 부를 어떻게 더 많이 불릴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의 중심은 여호와께 있었습니다. 11절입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다윗은 자기가 얻은 그 많은 재물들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것은 자기 힘으로 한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승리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은 재물로 미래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복의 근원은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다윗은 성전 중심이 되면 될수록 더 많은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초석을 세웠습니다. 14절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다윗은 공의와 정의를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의 초석을 세워나갔습니다. 잠언 21장 3절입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또한 지도자를 세울 때도 사울과는 달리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방법을 찾으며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사울은 제사장들을 죽이고 자신에게 조언할 선지자들을 멀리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더 나아가 잘못된 길에 섰을 때에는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할 갓과 나단과 같은 선지자들을 늘 옆에 두었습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수요일 사무엘상 9장부터 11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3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